읽겠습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주의 말씀이 너 가운데서와 같이 퍼져 나가 영광스럽게 되고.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정말 이 마지막 때에 어느 것 하나 기대할 것 없는 이 약한 세대, 또 인간들은 세상의 권력을 잡고 마치 자기가 모든 권력의 중심이라고 생각하는 이 하나님, 이 어리석은 시대에 하나님, 우리 믿음의 백성들은 하나님 더욱더 겸비하고 또 겸손하고 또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그런 믿음의 신앙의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복된 하루를 살아갈 때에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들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또 그것을 우리의 온 영혼이 사모하며 온 마음으로 그것들을 실천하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주께서 사랑하시는 우리 믿음의 백성들이 오늘 새벽에 나와 싸우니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를 붙잡아 주옵소서. 일천번제로 드려진 예물들과 또 범사에 감사하여 드려진 예물을 기뻐 받아 주옵시고 말씀을 나눌 때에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음. 아무래도 마지막이라고 하는 단어는 참 애틋하기도 하고 또 우리에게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만약에 우리가 가족끼리나 또 어떤 관계가 있을 때 만약에 당분간 이별을 한다고 하면 아, 이게 뭔가 애틋하고 또 이 마지막이라는 느낌 때문에 뭔가 또 하려고 합니다. 하다못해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조금 멀리 이사를 간다 하면 그 이사 가기 전에 얼마나 애틋한 마음이 들겠습니까? 오늘 이제 오후에 우리 교회, 우리 노회, 우리 시찰회 목사님, 이 장모님이, 아니, 장인어른이 소천하셔갖고 이제 장례를 가게 되는데, 장례를 가게 되면 또 늘 엄중하죠. 엄중한 이유는 마지막에 이별의 모습들이 담겨 있고, 또 살아 계실 때 고인이 남겼던 어떤 그런 유지, 또 그런 것들이 이 장례의 모든 것이 담겨져 있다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권사님이라고 뭐 아니면 장로님 아니면 뭐 집사님 뭐 신앙생활을 잘했다는데 가면은 전혀 뭐 이 믿음의 집안 같지 않은 이 장례식장의 분위기를 보는 경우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저렇게 신앙생활을 하셔 어떡할까 했는데 이 장례식장이 정말 경건하고 또 이렇게 하나님 앞에 있으려고 하는 모습들이 있게 됩니다. 뭐 믿지 않는 사람들이야 뭐 더 말할 것도 없겠지만요.
근데 그런 모습을 보면 적어도 이 살아생전에 어, 믿음의 모습들을 자녀들이나 가족들에게 얼마나 그렇게 당부하고 또 유지를 남겼는지에 대해서 느끼게 될 수 있는 게 바로 장례일 것입니다. 어쨌든 이렇게 마지막이라고 하는 단어는 그렇게 의미가 있고 또 그 사람들을 또 당사자들을 설득시킬 수 있는 단어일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며 이 편지를 쓰고 있는 것이죠. 물론 이 편지를 쓸 당시 바울은 복음 사역의 초기 단계였습니다. 이 차 선교 여행 중에 고린도에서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이 편지를 쓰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뭐 복음의 사역들은 뭐 얼마나 많은 일들이 있고 다양한 일들이 있겠습니까? 하지만 당시 로마가 기독교를 공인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 언제 잡혀서 감옥에 투옥되고 또 생명을 잃어도 이상하지 않을 그런 분위기 속에 복음 전파가 있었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는 이 편지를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남기는 어떻게 보면 마지막 유언과 같은 심정으로 이 편지를 쓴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어떤 마음인지 한번 볼까요? 일 절과 이 절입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되고 또한 우리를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지시옵소서 하라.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니라. 지금 이런 이 당부를 하면서 기도 부탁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바울 사도는 뭐 우리가 잘 알다시피 뜨겁고 뭐 열정적이고 또 복음을 위해서 얼마나 열심히 달려갔던 사람입니까? 근데 그 사람이 지금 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좀 기도를 부탁하고 있고, 어, 우리의 이 사역을 위해서 어, 또 우리를 공격하는 이 악한 무리들이 있을 텐데 거기서 우리를 건져달라고 하는 기도를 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교회를 개척했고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끼치는 어떤 그런 이 영향력을 나타냈던 이 위대한 이 바울 사도도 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무엇을 부탁하고 있는 겁니까? 기도를 부탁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어떤 삶을 살고 어떤 역할을 하고 어떤 모습이 있을지라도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동역은 무슨 동역일까요? 기도의 동역입니다. 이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저 사람을 기도해서 기도해주고 그냥 뭐 안타깝다라고 뭐 그냥 안쓰러워하고 그런 게 아니라 우리는 진심으로 전력으로 기도해주는 그런 관계가 되어져야 되는 것이죠.
이런 위대한 대사도가 이제 막 신앙의 발걸음을 뗀 성도들에게 기도를 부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데살로니가 성도들도 여건이 그렇게 녹록치 않았습니다. 우리가 지금 데살로니가 전후서를 계속 읽었지만 핍박이 너무나 심했어요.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그래서 핍박이 너무 심해서 이 종말의 때와 같은 시대를, 이 상황을 견디고 버텨야만 됐습니다. 그러니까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상황이 녹록치 않았다라는 거죠. 그런데 녹록치 않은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바울 사도들은 이들에게 뭘 부탁하고 있습니까? 우리들이 겪어야 될 어려움과 이 환난과 이 고민과 이 염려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져주시기로 해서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기도를 강력하게 요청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좀 여유가 있고 뭔가 편안하고 뭐 어떤 이, 이 넉넉함이 있는 사람들에게 기도 부탁한 것이 아니라 지금 핍박 가운데 있고 어려움 가운데 있는 성도들에게 오히려 기도 부탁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 그런 것을 보면 기도라는 것이 우리가 뭐 여유롭고 넉넉해서 기도하는 것이 저는 아닌 것 같아요. 기도는 정말 하나님 앞에 간절한 사람들이 하는 것이고 정말 하나님 앞에 그 기도를 부르짖는, 또 그것을 확실하게 믿고 있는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것이 기도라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 사도는 그런 간절한 마음으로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어려움 가운데 있지만 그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 얼마나 간절하게 기도할 것을 알기에 그들에게 오히려 기도 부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더 함께 생각할 수 있는 건 그만큼 믿을 만한 사람들이 누구라는 것일까요? 이런 데살로니가 성도들이라는 겁니다. 근데 말씀드린 대로 데살로니가 교회는 이제 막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이에요. 뭐 대단한 뭐 신앙의 연륜이 있고 어떤 그런 걸음을 걸었던 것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새신자들이에요. 그런 선상에 있는 사람들에게 지금 바울 사도, 어떻게 보면 위대한 그 바, 이 믿음의 삶을 살고 있는 이 사람이 초신자들에게 기도 부탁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기도라는 것은 어떤 그런 목적을 이룬 사람들, 어떤 대단한 길을 걸어간 사람들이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 다 하는 것이 기도라는 것이에요. 어떤 상황이 있던, 어떤 모습을 가졌던, 어떤 상황이 있던 기도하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 사도는 이 형제 자매라고 하는 이 관계 속에 그들에게, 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이 마지막 때에 형제요 자매라고 고백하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함께 기도하는 것이라고 나누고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서로를 위하여 기도하는 것입니다.
뭐 새신자라고 해서 아니면 뭐 중직자라고 해서 그냥 아무렇지도 않고 넘어가는 게 아니죠. 우리도 다 어렵고 다 힘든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이것이 부끄러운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바울 사도가 만약에 이런 기도 제목을 부탁하는 게 부끄러운 것이라면 이들에게 기도 부탁을 하지 않았겠죠. 기도 부탁은 우리에게 다 필요한 거예요. 내가 이래서 기도 제목이 필요하고 이렇게 해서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 한국교회는 여기 조금 어, 이 교회 안에서 자꾸 어, 뭔가 이룬 사람, 또 뭔가 뒤처진 사람, 아니면 뭐 새신자, 뭐 아니면 뭐 이렇게 구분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오랫동안 신앙생활하면 초신자들이나 아니면 연약한 사람들에게 기도 제목을 부탁하는 게 되게 어려운 거예요. 기도라는 건 우리 모두 다 해야 되는 것이고 함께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 뭐 이 사람이 초신자든 이 사람이 뭐 중직자든 그것은 우리에게 중요한 거예요. 아니 목사님이라고 해서 어, 기도 제목이 없겠습니까? 기도가 필요하죠. 그러니까 온 성도들은 형제요 자매일 텐데 함께 기도하는 것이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는 어떤 사람들이 분명히 연약한 사람들이 있어요. 교회 안에서 연약한 사람이 있겠죠. 그런데 그 사람들을 가짠게 보고 기도 부탁을 에이 뭐 이 사람들에게 해야 되나? 그런 마음으로 신앙생활에서는 안 돼요. 반대로 초신자들은 어, 또 새롭게 함께하는 성도들도 더불어 함께 배우고 기도 생활을 열심히 하도록 서로 노력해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기도라는 것은 어느 누구나 함께 해야 된다고 하는 전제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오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주께서 너희 마음을 인도하여, 네, 그런 기도 부탁을 하면서 우리 너희 마음, 너희 마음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무엇일까요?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한다는 겁니다. 말씀드린 대로 데살로니가 교회는 핍박이 심했습니다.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근데 그 어려움 속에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인내를 이 기도 가운데, 그러니까 기도를 부탁하면서 너희들이 기도하면서 이것을 경험할 수 있도록 바랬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울 사도가 기도 부탁을 하면서 이 마지막 때, 이 어려울 때, 이 환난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그리스도의 인내를 그 속에 들어갈 수 있는 신앙의 어떤 모습과 훈련이 되어지기를 바랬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세상의 악에 대해서 인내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둘러싼 환경이 얼마나 악했습니까? 유대 종교 지도자들, 서기관들, 바리새인들은 시시탐탐 뭐 정말 어떻게든 예수님을 넘어뜨리고 또 잡아가두려고 공격했던 악한 자들이었습니다. 뻔한 악이 우리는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예수님이 죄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 죄를 억지로 만들어서 십자가에 죽으려고 군중들을 다 이렇게 섭외하고 분위기를 조장해서 막 이런 거였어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예수님을 공격하려고 했던 것이죠. 그리고 심지어 백성들의 어, 등에 정말 칼을 꼽는 이런 악한 역할들을 했던 사람들이 예수님 주변에 얼마나 많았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 모습을 보고 얼마나 화가 나시기도 하고 성전에 가서 오죽하시면 화가 나고 상을 뒤엎어 버리십니까? 아, 그런 악한 것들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근데 그런 악한 것들을 보시면서 때로는 인내하셨죠. 그 인내의 정수가 무엇입니까? 십자가 아닙니까? 십자가에서 만약에 인내하지 않으셨다면 아마 우리들은 이렇게 정말 믿음의 삶을 살 수 없을 정도로 어, 그런 이, 이, 그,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심판이 그 당시에 내려졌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예수님은 그 십자가 인내로 우리들을 사랑하신 거예요. 얼마나 큰 인내입니까? 그러니까 우리에게도 필요한 게 바로 이런 인내예요. 이 인내는 누구에게도 전달되었을까요? 제자들에게도 인내가 전해졌겠죠. 삼 년 반 동안 제자들을 예수님이 가르쳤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길에서 서로 누가 크냐, 누가 어, 뭐 얼마나 어, 역할들을 할 수 있냐, 변화될 기미가 보이지 않아요. 하늘의 권능을 가지고 예수님께서 설교 한번 하시면 제자, 제자들을 싹 다 변화시키실 것 같은데 아, 예수님 곁에 있는 제자들도 변화되지 않는 것이죠. 심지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릴 때 주님 곁을 지키지 않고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그럼 예수님이 겪으시는 그 인내의 마음은 얼마나 힘드셨을까요? 아니, 예수님 곁에 삼 년 동안 넘는 시간 동안 있는데도 변화가 안 되는데, 그러니 그런 모습을 보시니 예수님은 얼마나 인내가 보시면서 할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인내는 결국 하나님의 사랑으로 연결이 됩니다. 왜 그럴까요? 만약에 예수님이 한심스러운 제자들의 모습을 보고 아유 정 떨어져, 난 너희들과 함께하고 싶지 않아 라고 했다면 뭐 정말 그래도 될 상황들 아닙니까? 아니 그렇게 많은 기적을 보고 많은 것들을 경험해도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다니까 다 도망가는데, 아니 그런 모습을 보고 네가 그냥 내가 그냥 이러고 예수님 앞에 싸우고 있으니 뭐 예수님은 얼마나 속이 상하셨겠습니까? 근데 그런 속이 상한다고 해서 버립니까? 우리 성도님들이 부모님이신데 부모님이라고 우리 자식들이 그렇게 못난다고 해서 버릴까요? 그래도 다시 한번 우리 자녀들을 사랑하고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자녀들을 품으려고 기도하는 거 아닙니까? 예수님은 바로 이런 인내 속에 결국 하나님의 사랑을 이루신 거예요. 오 절 말씀 다시 한번 볼까요? 오 절이요. 주께서 너희 마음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 인내. 네, 그래요. 맞아요. 그리스도 인내와 함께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기도함으로 이것들을 깨닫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하니까 아, 얼마나 우리 주님이 참으셨고 우리 주님이 얼마나 이 어려움들을 이기셨는가. 또 더불어서 그, 그 인내 속에 누구의 사랑을 깨닫게 돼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바로 교회 안에서 기도함으로 누려야 될 건 바로 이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인내를 깨닫는 것이에요. 우리 기도가 그래야 풍성해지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 우리에게도 적용이 됩니다. 세상이 갈수록 악해지죠. 우리가 기도하는 사람들은 여전히 변화되지 않고 그대로 있는 것을 보면 힘이 빠지고 마음이 상합니다. 하지만 오늘 주님께서 바울을 통해서 주시는 믿음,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리스도 인내를 세상의 악을 참고 견디고 변화되지 않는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어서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이 종말의 때에 한 가지 부탁을 합니다. 그러니까 기도의 부탁을 하고 또 한 가지 부탁을 해요. 우리 십 절부터 십이 절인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도 너희에게 명하기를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하였더니 우리가 들은즉 너희 가운데 게으르게 행하여 도무지 일하지 아니하고 일을 만들기만 하는 자들이 있다니 이런 자들에게 우리가 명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권하기를 조용히 일하여 자기 양식을 먹으라 하노라. 당시 성도들 중에는 예수님께서 곧 재림하실 것인데 왜 우리가 이 일을 해야 되는가? 그러니까 임박한 재림 신앙을 곡해 해석한 거예요. 어제 이제 그 말씀을 했죠. 어제 그 말씀 가운데 보니까 이 종말의 때 되니까 아니 뭐 종말 종말인데 뭐 이제 곧 예수님 오신데 우리가 지금 뭐하러 일을 해? 이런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교회 안에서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그러니까 이 얘기를 지금 바울 사도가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십일 절에 보니까 너희가 들은즉 너희 가운데 게으르게 행하여, 그러니까 정말 예수님 오시니까 게으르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무지 일을 하지 않고 오히려 말만 하는 사람들이 있죠. 뭐 교회 안에서도 이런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런데 그, 그 마음 가운데 십이 절 이런 자들에게 우리가 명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권하기를 조용히 일하여 자기 양식을 먹으라 하노라. 조용히 일한다라는 것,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조용히 일한다라는 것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우리는 당연히 뭐 저도 늘 그런 얘기지만 누가 알아주고 우리의 모습을 내세우고 뭐 이런 것들이 중요한, 뭐 우리 삶 가운데 중요할 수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간다는 건 누가 알아주지 않더라도 조용히 그 일들을 묵묵히 감당하는 겁니다. 반대로 그냥 교회 안에서 어떤 사역을 감당하지만 그냥 말로 입마, 일을 만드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나 말로 일을 만드는 건 분명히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을 것이에요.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갈 때 묵묵히 하나님의 일들을 묵상하고 또 그것을 이 마지막 때에 감당하고 또 하나님 내가 그 일들을 감당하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그 일 가운데 쓰임 받겠습니다라고 하는 사모함으로 오늘 하나님께서 이 바울 사도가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마지막으로 부탁하는 그 심정으로 오늘도 하나님 주신 이 마음을 깨달아 오늘도 넉넉하게 그 일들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이 마지막 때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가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마지막으로 부탁했던 기도하라, 그리고 조용히 사역해라 라고 했던 이 두 가지의 말씀을 우리가 마음 가운데 우리 신앙의 밭에 새기기를 원합니다. 이 마지막 때에 살아가는 우리도 하나님 정말 열심히 최선을 다하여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 주신 사역들을 조용히 또 감사함으로 감당함으로 그 일들을 이룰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옵소서. 세상을 바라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선한 일들을 이룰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옵소서. 정말 우리 오늘도 새벽에 나와 기도하는 믿음의 백성들을 그렇게 인도하시고 붙잡아 주실 것을 믿사옵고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